자, 어떻게 음, 오늘 어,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감동 투 재미 있으셨나요? 어, 음, 연휴라 연휴라 서로 다 바쁘시고 어, 일기가 어, 또 나름 또 불순한 뭐 괜찮다가 또 비도 막 오고 막 그랬죠. 나훈아 선생님 그, 그 콘서트 하는 날은 또 비가 주저리 주저리 막 오고 막 그랬었는데 그날의 감동이 오늘 밤에도 계속된다고 합니다. 그, 그 말 한마디가 전 국민에게 또 힘을 주는 그런 어, 콘서트였었고요. 그런 콘서트가 많이 또 이어져야지 국민에게 올림픽과 같은 힘을 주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저도 노래로 많은 분들에게 힘을 실어 드릴 수 있는 음, 따뜻한 노래 선생이 되도록 여러분들 추석을 기해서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어, 자네라는 노래도 참 주옥 같은 노래이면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면서 잔잔한 어, 감동을 줬던 노래입니다. 자, 자네라는 노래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사랑이 떠나거든 그냥 두시게, 마음이 떠나면 몸도 가야 하네. 누가 울거든 그냥 두시게, 실컷 울고 나면 후련해질 거야. 아하, 살다가 보면 하나씩 잊혀지다가, 아하, 살다가 보면 까맣게 잊어버리지. 지나간 상처는 지워버리게, 그래야 또 다른 사랑을 만나지. 자네는 아직도 이별이 아픈가? 망각은 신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지. 우후.
사랑을 묶어들랑 말해주시게 후회하더라도 한번 해보라고 이별을 묶어들랑 거짓말 하시게 아프긴 하여도 참을만 하다고. 아하 살다가 보면 세상을 원망도 하고 아하 살다가 보면 세상을 고마워하지. 지나간 상처는 잊어버리게 그래야 또 다른 행복을 맛보지. 자네는 아직도 가끔씩 우는가. 눈물은 아픔 씻는 최고의 샘물이지. 아하 살다가 보면 운명은 어쩔 수 없지. 아하 살다가 보면 인연은 따로 있다네. 노을이 진다고 슬퍼 마시게 그래야 또 다른 내일이 온다네. 자네는 아는가 진정 아는가. 팔자는 뒤집어도 팔자인 것을. 자, 우리 팔자 탓 하지 마시고요. 요즘은 팔자도 리모델링이 된다고 합니다. 음, 내 팔자 탓만 하지 마시고 있는 팔자를 잘 리모델링 하셔서 팔자를 바꿀 수 없는 거라면은 있는 팔자를 잘 수선하시고 리모델링 하셔서 멋진 팔자로 어, 바꿔서 사시는 여러분과 남인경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